예, 대청호에서 오늘 2일차, 어제 1일 했는데 어제 필매 한 마리 잡고 잉어는 낯짝도 못 보고, 여기 대청호는 생땅이라 잉어 잡으려면 이틀 해야 됩니다. 하루는 떡밥 주고 하루는 본격적으로 낚시를 하고. 그래서 오늘 형님하고 다시 잠자고 와서 2일차 밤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잉어를 꼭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오늘은 대청호에서 낚시 2일차. 지금 저녁에 형님하고 소주 한잔 먹고 2일차 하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꽝입니다. 잉어 낯짝은 못 보고 내일 아침까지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옆자리는 우리 친형님, 셋째 형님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 저는 앞에 세대를 폈는데 뭐 아침까지 잉어 낯짝을 볼 수 있을런가? 하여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내가 가야 하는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때론 우산 앞에서 무릎 꿇고서 보기도 하려 했어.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려고 무작정 찾으려 했어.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드디어 잉어 대신에 엄청난 붕어를 잡았습니다. 이틀째 밤낚시에 한 30cm는 되는 것 같아요.
30cm겠네.
뭐 한 40cm가 되겠네. 어휴, 오늘 역시 대청호.
4자.
귀뚜라미 불고 있을 때 찍어야
엄청 큽니다, 붕어가. 대청호 자연산 붕어. 손맛 제대로 봤어. 아, 대청호 잉어 드디어 잡았습니다. 마지막에 형님이 대청호 잉어 잘생겼죠? 아, 오늘 잉어 얼굴 제대로 보여줍니다. 아, 눈도 크고 자연산 잉어. 예, 이게 대청호 이틀 밤낚시 조과입니다. 잉어 한 마리, 붕어 엄청 큰 붕어 세 마리, 4자.
사자다 그래, 사자.
어휴, 엄청 큽니다. 예. 담배가하고 한번 비교를 하면, 예, 담배가하고 비교가 되죠. 저쪽에 있는 게 잉어. 아, 오늘 하여튼 대청호의 손맛을 제대로 봤습니다. 물에 한번 형님 좀 잠깐만 담궈봐.
담궈?
응, 잠깐만.
아, 요놈이 잉어입니다. 잉어. 수염 달린 대청호 잉어. 얼굴이 뾰족한 게 수염이 났죠.
담그라고?
응. 잠깐 담가봐. 고기는 그래도 물에 담궈야. 조금 이렇게.
네, 네.
아, 그렇지. 아, 이게 오늘 대청호 조과입니다. 손맛을 아주 제대로 봤습니다. 예, 오늘 잡아온 대청댐에서 잉어하고 붕어 3마리. 붕어 제일 큰 건 41cm네요. 오늘 완전히 대청댐 붕어 대박입니다. 잉어도 한 마리 잡았고. 아, 이게 오늘 잡아온 잉어 한 마리, 붕어 41cm, 36cm, 30cm. 형님 집에 잡아왔는데 전부 다 잉어만 죽고 붕어 3마리는 다 살아있습니다. 붕어가 생명력이 강하군요. 제가 잡은 것 중에 낚시 경력 40년 중에 41cm 붕어, 최고로 큰 붕어를 잡은 것 같습니다. 자태가 아주 늠름합니다. 이게 41cm, 이게 36cm, 이게 32cm, 잉어가 40cm. 잉어보다도 큽니다. 이 붕어가. 대청호 자연산 잉어, 자연산 붕어. 대청댐에 가서 거의 생땅이기 때문에 하루 밤낚시 해가지고는 뭐 몇 마리 못 잡고 이틀 해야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는 떡밥 주고 다음 날을 기약하는 거죠. 역시 이번에도 손맛을 제대로 봤습니다.
대청호 야간 낚시, 밤 낚시 이틀째 형님하고 해서 붕어를 한 40cm가 넘는 거를 처음으로 제일 큰 걸 잡았습니다. 낚시 경력 40년 만에 오늘 아주 손맛을 제대로 봤습니다. 잉어는 못 잡았는데 붕어를 제가 낚시한 40년 중에 제일 큰 거를 잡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